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입니다. 제목은 라맛 레히와 엔학고레. 블레셋 사람들이 진을 치자 겁을 먹은 유다 사람들 삼천 명이 삼손을 새 밧줄로 묶어서 블레셋에 넘깁니다. 삼손은 초인적인 힘으로 그 밧줄을 끊고 혼자서 나귀의 새 턱뼈를 가지고 블레셋 군인 천 명을 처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 이름을 라맛 레히라 불렀습니다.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 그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물을 기적적으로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 물이 공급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습니다. 만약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도와서 블레셋과 싸웠다면 얼마나 좋았고 큰 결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라맛 레히와 엔학고레는 외롭고 처절한 싸움을 했던 삼손을 도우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지명입니다. 사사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낭독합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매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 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사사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낭독했습니다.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고 블레셋 사람들은 화가 나서 유다에 진을 치고 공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찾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왜 우리에게 공격을 하려고 하냐고 했더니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찾아와서 삼손을 블레셋에 넘겨주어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삼손이 유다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당신들이 나를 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오. 그러면 내가 당신들의 원하는 대로 들어드리리다 하고 새 밧줄 둘로 유다 사람들이 삼손을 묶게 합니다. 삼손은 유다 사람들에게 묶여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가는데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그 밧줄이 끊어질 정도로 삼손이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게 되는데 그 힘은 하나님께서 주신 초인적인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는데 나귀의 새 턱뼈로 무려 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삼손 혼자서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유다 사람들이 함께 이 싸움에 가담해갖고 더 큰 전공을 세우고 더 큰 결과를 낼 수 있었는데 유다 사람들은 그저 블레셋 사람들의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었기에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가 없었습니다. 삼손이 얼마나 외로운 싸움을 혼자서 싸워야 했겠습니까? 삼손이 그 나귀의 새 턱뼈로 천 명을 물리치고 난 다음에 그 지명을 라맛 레히라 불렀습니다. 나귀의 턱뼈로 적들을 물리칠 수 있었던 그 장소에 대한 기념 지명이 된 것입니다. 삼손은 그렇게 혼자서 적들을 상대한 다음에 목이 말라 죽을 지경이 되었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그 우묵한 곳에서 샘을 터뜨려 주셨습니다. 그 샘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습니다. 삼손은 유다 사람들에게 버림받은 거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홀로 엄청난 싸움을 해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샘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엔학고레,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하나님 백성들이 다른 사람들에게조차 버림받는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어야 하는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버림받는 경험을 할 때, 그때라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라맛 레히와 엔학고레의 경험이 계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외롭게 길을 간다 하더라도 주님께 부르짖겠사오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샘을 공급해 주시고 길을 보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